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과서 27쪽에 스스로 점검하기를 먼저 풀어보고 3과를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점검하기 1번 기역과 니은의 풀이로 모두 옳은 것은, 네, 여기서는 이 시자와 비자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한 것처럼 시자는 옳다 혹은 이것이라는 뜻이 있다고 했고, 비자는 아니다, 그르다, 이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비를 건다, 시시비비를 따진다 할 때 이 시자와 비자를 사용하는데요. 오늘 이 문장에서 어떤 뜻을 쓰였는지 기억을 해봅시다. 불위야 언정 비불능야라. 하지 않는 것이지 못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해서 아니다, 기역은 아니다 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시위시 옳은 것을 옳다고 말하고 비위비 그릇된 것을 그르다고 말한다. 아니다, 옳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2번 그림의 글자로 만들 수 있는 사자성어의 의미는, 네, 등자와 고자와 자자와 비자가 있어서 등고자비, 높은 곳에 오르려면 낮은 곳에서부터 오른다. 일을 순서대로 한다라는 뜻도 있고, 지위가 높아질수록 겸손해야 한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정답은 1번입니다. 2번 본인이 잘못해놓고 도리어 화를 내는구는 적반하장. 잘못된 정치는 다른 어떤 재난보다 피해가 크지는 가정은 맹호호. 4번은 군맹무상이고 5번은 1과에서 나왔던 용주삼이었습니다. 자, 3번 가정 맹호호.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사납다 해서 가장 나중에 <clears throat> 풀이가 되는 것은 사납다니까 사납다라는 뜻을 가진 맹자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3과를 나가도록 할 건데요. 3과 교과서 30쪽을 해보겠습니다. 교과서 30쪽부터는 아무래도 좀 더 성어는 이제 없고 문장이 좀 더 길어졌습니다. 3과의 제목은 더불어 삶의 자세라는 제목입니다. 보면 따뜻하고 인간다운 세상의 모습은 무엇일까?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정신의 구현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전제일 것이다. 다음에 속담이나 명구들을 통해 이를 배워보자. 속담이나 명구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잠시만요. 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순오지라는 글에 나오는 글인데요. 기마면 욕술노라라는 문장입니다. <clears throat> 기자는 이 앞에 말 마자가 있는 기랑 관련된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서는 기마, 기마병 할 때 기자인데요. 여기는 말타다 기자입니다. 말탈기, 마자는 말 마자고요. 욕자는 하고자 할 욕자입니다. 여기서는 솔자가 거느리다 솔자예요. 노는 종노자입니다. 글자 그대로 풀이를 해보면 기마면 말을 타면 종을 거느리고자 한다. 말을 타면 종을 거느리고자 한다라는 문장이고요. <clears throat> 사람의 욕심에는 끝이 없다라는 문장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네, 선생님도 지금 차를 타고 있는데요. 네, 선생님이 한 3년차 때까지는 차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한 4년차에 경차를 하나 사게 됐는데 처음에는 그게 너무 좋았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좀 큰 차가 갖고 싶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는 중형차를 사게 되었는데 지금은 그 차로도 지금 만족을 못하고 더 큰 차를 타고 싶어하는 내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의 욕심에는 끝이 없죠. 네, 그런 문장이었고요. 계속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차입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이런 문장입니다. 아복 기포면 불찰녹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불찰녹이라. 나아 배복 이미기 굶주릴 포, 미안합니다. 배부를 포 아니 불 살필찰 종로 굶주릴 기자입니다. 1학기 때 말한 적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앞에 달 월자가 있을 경우에는 달 월자보다 이렇게 고기 육자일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이 고기 육자가 들어있는 한자들은 사람의 신체랑 관련된 한자가 많다고 했습니다. 네, 배 복자, 복통할 때 복자입니다. 네, 다음 배부를 포자랑 굶주릴 기자는 동일하게 여기 앞에 먹을 식자를 부스로 갔는데요. 다 먹는 거랑 관련된 뜻을 갖고 있죠. 네, 그럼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풀이 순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내 배가 이미 부르면 종의 굶주림을 살피지 않는다. 살피지 못한다. 무슨 말이냐? 자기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어려운 처지를 살피지 못한다라는 뜻이죠. 네, 이렇게 문장 두 개 배워봤고요. 계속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인 동심이면 길이 당금이요. 동심지어는 기치열안이라. 역경이라는 주역이라는 책에 나온 글인데요. 두 사람의 마음이 합쳐졌을 때, 마음을 같이 하는 사람의 말이 합쳐졌을 때 나오는 효과를 드러낸 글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인 동심이면 길이 단금이요. 동심지언을 기취열아니라. 둘이 사람인 같을 동 마음심. 두 사람이 마음을 같이 하면 그 기, 이 리자에는 이롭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오늘은 날카롭다라는 뜻입니다. 예리하다. 글절단기 할 때 단, 세금, 그 날카로움이 쇠를 자를 수 있다. 동심지언은 위에 나왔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어조사지 뭐뭐의란 뜻이죠. 여기서 뭐뭐의, 뭐뭐 하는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하는 말씀은 마음을 같이 하는 말은 그 귀 냄새취 같을려 난초란 그 향기가 난초 같다. 네, 역시 우리 <clears throat> 한문에서는 한 글자 한 글자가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구조가 비슷한 경우가 많다고 했죠. 구조가 비슷합니다. 자, 이제 다음 마지막 문장인데요. 마지막 문장은 정말 완전 대구예요. 구와 구가 짝을 이루는 걸 대구라고 한다고 했는데요. 그 대구법이 아주 잘 이루어져 있는 문장입니다. 한번 배워볼게요. 구조만 볼게요.
자, 위에 있는 한자들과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한자들은 아주 동일하죠? 나머지 동그라미 친 한자 이외의 것들만 조금 다른데요. 그럼 한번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태산은 불량 토양이라 고로 능성 기 대요 하해는 불택세류라 고로 능, 취, 기, 심이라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태산은 클태, 산선인데요. 그냥 태산을 고유명사로 보겠습니다. 태산은 아니 불, 사양하다, 양보하다, 양, 흙토, 흙덩이 양. 작은 흙덩이도 않았다. 고로, 자, 고자는 연고고, 그래서 능할능, 이루다성, 글기 큰 대자입니다. 그래서 그 큼을 이룰 수 있었다. 이룰 수 있었고, 물하 바다 해자입니다. 역시 이것도 고유명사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는 황하고 해는 중국에 있는 한 바다 지형입니다. 하해는 아니 불, 택할 태, 가늘새, 미세먼지 할 때 세자예요. 흐를 유, 가는 물줄기도 가리지 않은 않았다. 연고고 능자, 고랑 능은 똑같고, 그쵸? 취자가 나아가다 취자입니다. 기도 똑같고요. 심자가 깊다 심자입니다. 그래서 그 깊이를 이룰 수 있었다라는 문장입니다. 포용력에 대한 문장이죠. 자, 문장 구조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태산과 파해가 서로 짝을 이루고 있고요. 불량토양과 불택사류가 서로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능성기대, 성기대와 취기심이 서로 짝을 이루고 있고요. 자, 이렇게 완벽하게 윗구와 아랫구가 이렇게 짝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짝을 이루는 표현법을 대우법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3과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이인 동심, 길이당금, 동심지연, 귀치열안에서 유래한 성어가 뭐가 있을까요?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 알려주면 금, 새를 끊는 우정, 그리고 난초와 같은 향기가 나는 우정 해서 금란지교라고 합니다. 금란지교 이런 표현이 있고요. 혹은 교자를 개자로 이렇게 수정을 해서 금란지개라고도 합니다. 이런 성어들이 있다는 걸 기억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4개의 문장을 배웠습니다.
네, 기임하면 욕설로라 말을 태워주니까 종을, 말을 타니까 종까지 건드리고 싶은 끝없는 욕심을 나타낸 순호지의 문장을 봤고요. 요유당 전서에 내 배가 이미 부르면 종이 굶주림을 살피지 못한다라는 이기적 태도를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역경의 소중한 사귐, 소중한 친구에 대한 문장도 봤고요. 사기에 나온 대화법을 통해서 드넓은 포용심에 대한 문장을 배웠습니다. 네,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다시 대면으로 수업을 할 건데요. 그때까지 교과서 35쪽에 스스로 점검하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는 이 더불어 사는 삶의 자세 35쪽 스스로 점검하기를 확인한 뒤에 이제 다시 학습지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했습니다.